Good morning, Embrace. 금요일 아침입니다. 그리고 낙심한 그리스도인에게 시리즈 마지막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번 시리즈를 통해서 낙심된 여러분의 마음이 회복이 되셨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함께 나눌 말씀은요, 히브리서 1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무거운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달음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구절을요, 헬라어로 보면요, 명령문이 사용되어진 동사가 딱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말씀 구절들은요, 이 동사를 서포트하고 있는 거예요. 자, 퀴즈. 이 동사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마지막에 나온 달려갑시다 예요. 영어로는 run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달리기와 같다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지를 바라보고 그것을 향해 달려가는 마라톤과 같아요. 그리고 이 믿음의 마라톤을 잘 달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은 세 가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달리기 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최대한 몸을 가볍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달리기 선수들은 단 몇 그램이라도 가볍게 하기 위하여 최첨단 옷과 신발을 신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의 달리기를 하기 위해서 최대한 우리의 영혼을 가볍게 해야 합니다. 이 경주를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과감히 벗어버려야 합니다. 자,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첫 번째로 오늘 말씀에 갖가지 무거운 짐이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영어로 보면요, every weight예요. 지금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죄는 아니지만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것들이 분명히 우리 삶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들이 자꾸 우리의 신앙생활을, 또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고 멈추게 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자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가져야 할 질문은요, 이것이 죄인가 아닌가? 이것을 먹으면, 이것을 보면 이것이 죄인가 아닌가? 이런 질문을 우리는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질문을 가져야 돼요.
이것이 분명 죄는 아니지만 이것이 나의 신앙과 믿음의 경주에 도움이 되는가? 이것을 선택하는 것이 나의 믿음에 방해가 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SNS가 나의 신앙에 도움이 되고 있는가? 이 영화를 보고 이 음악을 듣는 것이 나의 신앙에 방해가 되지는 않는가? 이 파티에 참석하는 것이 또는 이러한 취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나의 영적인 믿음 생활에 도움이 되는가? 아니면 방해가 되는가? 단순히 이것이 죄인가 아닌가의 문제를 우리는 뛰어넘어야 됩니다. 나아가 이것이 나의 신앙과 믿음의 경주에 도움이 되는가 아니면 무거운 짐이 되는가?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RUN! 멈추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달려라. 믿음의 경주를 하는데 방해가 되고 있는 짐들을 과감히 벗어버려라. 여러분의 믿음의 경주를 방해한 것들은 무엇인가요? 그 짐들을 버려두고 홀가분하게 달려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그 짐을 가득 안은 채 끙끙대며 기어서 가시겠습니까? 단순히 죄인가 아닌가를 따지는 어린아이의 신앙을 좀 벗어넘어서 이것이 나의 신앙과 믿음의 경주에 방해가 된다면 과감히 벗어버리지 않으시겠습니까? 또한 지금까지 여러분을 무겁게 하고 믿음의 경주를 방해했던 죄는 무엇인가요? 이어진 말씀을 보면요, 얽매는 죄라고 말하고 있어요. 얽매다라는 뜻은요, 몸에 착 달라붙다라는 의미예요. 바로 죄가 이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거머리 아십니까? 막 딱 달라붙어서 피를 빨아먹는 이 거머리처럼 죄는 우리의 영혼에 딱 달라붙어서 우리의 영혼의 피를 쪽쪽 빨아먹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죄를 빨리 벗어버리지 않으면 또 다른 죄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 거머리와 같은 죄를 벗어버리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계속 우리의 영혼의 피를 쪽쪽 빨아먹어요. 지금 여러분에게 달라붙어 있는 죄는 어떠한 죄인가요? 거짓말, 비난, 정죄, 음란, 욕심, 교만, 미움?
낙심에서 벗어나 힘차게 달려갈 믿음의 경주를 위해서 여러분에게 딱 달라붙고 있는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벗어버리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앞에 놓인 다름질을 참으면서 달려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의 뜻은요, 힘들면 잠시 멈춰서라는 것이 아니라 힘들어도 참고 인내하며 계속 달려라 라는 뜻이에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믿음의 삶에 쉼은 없다라는 거예요. 멈추고 쉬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힘들어도 참고 인내하며 계속 그 믿음의 길을 달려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지치셨습니까? 낙심이 되셨나요? 잠시 좀 쉬어야 할까 고민하고 계십니까? 몸이 지치면 잠시 쉬면 회복이 됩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렇지 않아요. 잠시 쉬면 다시 달리기가 정말 <laughs> 정말 힘들어요. 주변에서 이런 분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목사님, 힘들어서 잠시 교회를 그리고 신앙생활을 좀 쉴까 합니다. 잠시만 쉬고 <laughs> 금방 돌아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 돌아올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이 돌아오지 못하거나 또는 돌아왔지만 그 돌아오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려요. 돌아와서도 예전처럼 다시 신앙생활 하는 게 참 어려워요. 무언가 어색해요. 힘들어요. 신앙생활은 달리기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오래 달리기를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힘들다고 중간에 멈춰버리면요, 다시 뛰려고 할 때 다리가 안 움직여요. 호흡도 페이스도 망가져 버려요. 그래서 조금 뛰다 다시 금방 멈춰버립니다. 그리고 그것이 반복되다 보면요, 그 경주를, 그 마라톤을 포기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포기해야 할 것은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짐과 죄이지 믿음의 경주 자체가 아닙니다. 멈춰야 하고 포기해야 할 것들은 포기하지 않고 멈추지 말아야 하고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지금 왜 멈추고 포기하려 합니까? 믿음의 경주는 멈춰서는 안 됩니다. 인내하며 계속 그 믿음의 경주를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그 믿음의 경주를 응원하며 곁에서 함께 달리겠습니다. 여러분, RUN! 달리십시오.
적용 질문입니다. 멈추어야 할 것은 믿음의 경주가 아니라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것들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경주에 방해가 되는 짐들과 죄들은 무엇인가요? 함께 기도하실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낙심된 가운데 있는 우리가 믿음의 창시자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갖가지 무거운 짐들과 얽매는 죄들을 벗어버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Embrace 교회 모든 성도님들, 또한 이 매일 묵상을 듣고 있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 이들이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함께 달려주시고 붙잡아 주시리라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진 15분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벗어버려야 될 무거운 짐과 죄는 무엇인지 하나님께 묻고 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온전히 내려놓으며 우리 영혼이 가볍게 달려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외칠까요? Embrace Jesus, Embrace people.